구독과 좋아요 꾹꾹! 안녕하세요, 김정연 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은 왼손과 오른손 어느 손에 더 힘을 줘야 되는지, 또 어느 손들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왼손이 하는 역할은요, 일단은 이 방향성 그리고 끌고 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오른손만으로 끌고 와서 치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바로 끌고 오는 역할을 얘가 해주는데, 얘는 우리 몸의 기준점입니다. 자, 몸에서 팔을 피는 이유는 뭐예요? 얘랑 얘, 나의 거리를 항상 유지하겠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그 다음 오른손은 이렇게 움직이는 역할을 해주죠. 근데 만약에 이 왼손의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게 되면은 이렇게 끌고 오는 역할이 너무 강해져서 늘어지거나 공의 임팩트가 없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열림 현상이 있을 수가 있겠죠. 자, 그럼 다음 오른손은 어떤 역할이냐? 바로 이 감각적인 역할. 여기서 덮어주고 보내주고 이런 컨트롤하는 역할을 오른손이 해줘요. 왜? 우리는 오른손잡이니까. 그래서 오른손으로 그런 것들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 아주 예민한 감각을 갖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왼손은 잡고서 유지, 그리고 오른손은 감각적인 걸 해주면 됩니다. 그런데 오른손이 또 너무 세버리면 문제는 뭐냐면 뒷땅이 많이 나거나 top ball이 많이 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오른손을 세게만 잡으면 감각이 뚝 떨어져요. 여러분들 이렇게 손에 힘 빼고 있을 때보다 손에 힘을 꽉 주고 있으면 이 감각이 더 떨어지는 거 아세요? 바로 이 근육을 둔하게 만들지 않기 위해서는 이 강약 조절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렇다면 과연 어느 손에 힘을 더 줘야 할까요? 라는 질문에서는 당연히 왼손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오른손잡이기 때문에 오른손은 사실 그렇게 힘을 주려고 하지 않아도 잘 줘줘요. 근데 이 왼손은 내가 원래 쓰던 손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세게 똑같이 잡는다고 해도 저절로 힘이 빠집니다. 왜? 의식하지 않기 때문에. 의식하지 않고도 힘을 주려면 이 왼손은 무조건 꽉 잡아주시는 느낌이 필요해요. 그리고 놓치면 안 되기 때문에 이 왼손에 힘을 더욱 준 다음 이 오른손을 줬다 뺐다 강약 조절을 해주시는 게 훨씬 효율적입니다. 왼손은 내가 주축이 되는 손이기 때문에 무조건 놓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세게 잡아주시면 되고요. 그럼 반대로 오른손으로 컨트롤을 해주시면은 강약 조절은 오른손으로 하면 된다는 뜻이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주로 쓰는 손으로 강약 조절을 하기가 더 편하기 때문에 훨씬 골프를 치실 때 아, 이렇게 하는 거야? 만 아셔도 훨씬 좋은 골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샷 한번 보여드릴게요. 왼손은 꽉 잡아주시고요. 오른손은 강약 조절을 할 수 있게 잡아주세요.
바로 이 점 명심하시면서 골프 치시면 훨씬 여러분들이 효율적으로 힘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똑똑한 골프 하시기 바래요. 오늘 레슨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